저가 이렇게 지금까지 종이접기라는 그 정말 변방의 교육이에요, 이게. 아시잖아요, 그죠? 예, 이거를 30년 전에 그 좋은 직장을 때려치고 나와가지고, 네, 부도 맞고 도망 다니다가 <laughs> 일본에 가서 결국은 일본 아이들이 종이접기 하는 거를 보고, 야, 우리나라 아이들도 이거 할 수 있나? 그 생각에 다시 귀국을 해서 유치원, 미술학원 다 돌아다녔어요. 종이접기 하는 곳이 있나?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. 완전히 황무지였어요. 그 당시 종이접기 있기는 했어요. 딱지접기, 치마저고리, 그 다음에 학접기, 예, 그 다음에 배접기, 비행기 접기 이런 건 있는데 그 접기들은 전래에서 우리 어르신들한테, 우리 부모들한테 내려오는 접기예요. 커리큘럼이 없었던 거예요. 예, 저는 작은 사명감으로 커리큘럼을 만들자. 정말 연구하고 노력하고 일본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, 예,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, 저 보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도전을 해가지고 정말 피눈물 흘리고 우울증까지 걸리면서 확립을 했고, 종이접기 하면 항상 김영만이가 인터넷에 떠서 붙어 다니니 지금은 어디 가도 얼굴 떳떳하게 들고 다녀요. 이제 저 나름대로 약간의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고 그게 바로 저한테 주어진 첫 번째 기회였었어요. 그거는 저는 잡았죠.